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라이더 키우기를 할 건데요. 전혀 바이크를 전혀 한 번도 타보지 못한 제 지인과 스틱차도 이제 운전할 줄 아는 그 정도 운전을 한 지 좀 됐지만 그런 정도이기 때문에 아무튼 가겠습니다. 저 남목에 갔다가 다시 오는 걸로. 기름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제 바이크가 아니거든요. 이제 <laughs> 이 바이크가 이제 제 바이크가 아닌 게 믿기지가 않는데요. 예, 제가 제 뒤에 차가 따라오는 제 지인에게 바이크를 넘기고 저는 다른 바이크로 가기 때문에 오늘 그래서 제가 아는 지인분에게 진짜 바이크 저보다 더 초보입니다. 유일하게 말할 수 있는 바이크를 한 번도 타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바이크 변속을 해본 것도 아니고 스쿠터를 탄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연습을 시켜주는 걸로 저만의 스파르타식 바이크 강습, 바이크 타면서 빨리 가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 순 없죠. 당연히 제가 빨리 안 가니까. 하지만 어떻게 한 번도 슬립을 안 하고 어떻게 한번 위급한 상황 없이 그렇게 가는 건가, 즐길 수 있는 거, 일단 타는 법을 살짝 알려주고 즐길 수 있는 법을 알려주는 거지.
아, 재밌네. 너무 오래간만에 타는지 몰라도 재밌어. 와, 진짜 미친 바이크. <laughs> 오늘 제가 초보 앞에서 주름 좀 잡아보겠습니다. 초보 앞에서 주름 좀 잡아볼게요. 제가 저만의 초보자들이 가장 기본적인 미덕, 악셀을 땡기는 게 전부가 아니다. 이거 빼고는 제가 다른 걸 알려줄 겁니다. 악셀 땡기는 거는 여러분 손모가지만 있으면 다 땡길 수 있어요. 하지만 브레이킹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차근차근. 여기가 개좋군. 길이 차도 없고. <laughs>
걸쭉해?
자, 형님 장갑 끼기 전에 하이바를 써야 되는데 헬멧을 여기를 잡아야 돼.
목소리 오형제야 이게?
이걸 잡아.
그래, 자 이거
이 선만. 얘도 얘 선만 잡아. 아, 선만 잡아. 선만.
손만 그럼.
얘도.
<laughs> 잡았다고.
쫙 해서 벌려. 벌려서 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턱끈은 꽉 졸라매게 해야 됩니다. 턱끈은 꽉. 딱 안 벗겨지게 딱 해야 되고, 여기 내리고 이제. 내리고. 일단 더우니까 반모를 쓴 거고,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 팔꿈치 보호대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무릎 보호대. 어차피 여기서 이 도로에서 어디 멀리 가진 않을 거기 때문에 이 정도로 일단 기본적인 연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앉아 보시고요. 일단 기본적인 시동 걸기 전에 기본적인 점검사항. 자, 타실 때 가방 차지 마시고요. 예, 서스펜션은 조금 말랑하게 해놨고요. 디서스는. 그리고 이게 이 다리발을 올려요. 이 다리발. 아니, 이걸 올리라고요. 이 다리 스탠드를. <laughs> 예, 이렇게 하고 가는데, 출발할 때는 이게 스로틀 놔봐요. 이게 이렇게 자꾸 힘 들어가면 안 되지만 항상 어이씨 뭐 별 이렇게 두 손가락을 브레이크 항상 올려놔야 돼. 그리고 스로틀 당길 때는 자연스럽게 떨어져야 돼. 얘가 뭐 없어, 안 짚혀야 돼. 그리고 브레이크 잡을 때는 스로틀 무조건 떼고 이렇게 잡는 거야.
잘 안 들려.
어?
잘 안 들려.
이건 당연히 클러치고, 클러치는 이쪽 손 다 해서 잡아야 돼. 이걸 다 써서 잡아야 돼. 손을. 이게 레버를 바꾸면 두 손가락만 되는데, 이거 원래 기본적으로 다 잡는 거야. 끝 하고, 이쪽 다리는 이제 기아인데, 출발할 때는 항상 이쪽 다리를 올리고 저쪽 다리를 짚고 출발하는 거지. 출발할 때는. 왜냐하면 1단을 내려야 되니까.
그치.
내리면 1단, 올리면 2단. 그리고 1, 2단 사이에 살짝만 내리면 중립이 있다는 그런 이 세상 전 세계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사실. 예, 예. 자, 뭐 이제 기본적인 거 됐고, 아, 그리고 맞아, 최고 중요한 거. 스로틀을 절대 확 당기면 안 된다. 확 놔서도 안 되고. 여기를. 그거는 기억해야 돼요. 알겠습니까? <laughs> 자, 이제 됐나? 시동 거시고, 아무 땡기지 말고, 악셀 땡기지 말고 시동 거시고, 클러치도 놓고, 처음에는 중립에 있는 거 확인하고. 자, 이제 시동 걸고 이제 너무 오래 스타트를 너무 오래 누르고 있어. 좀 덜 누르고 한 1초 정도 덜 눌러야 돼. 다시 키고, 또 기다려. 또 기다려. 기다렸다가, 됐다. 이제 아까보단 좀 덜 누르고 있어 봐봐요. 아, 그렇게 하면 안 켜지고. 됐다. 그렇지. 그 정도. 1단을 넣어요. 1단을. 그리고 출발하기 전까지 다 켜져 있는 게 맞아요. 1단 넣고 클러치만, 악셀 절대 당기지 마 지금. 너 살살 갖고 클러치만 살짝 놔봐요. 클러치만. 이렇게 하면 이제 점점 걸리고, 점점 걸려. 두 발 다 내려. 두 발 다 내리고 있다. 자, 또 클러치 잡고, 클러치만 잡어. 클러치만 잡어. 그래, 가. <laughs> 미치겠네. 자, 2단 넣어요. 2단 넣고 가, 빨리 와. 자, 이제 줌 좀 당겨볼까요? 지금 뭐 거의 중립에서 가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오, 앞브레이크 잡았다. 아, 차가 나와서, 다시 시동 걸고요. 예. 그래서 저 유턴이, 아이씨, 가야겠네. <laughs> 유턴이 힘들거든요. 유턴이 쉽지 않는 부분이거든요. 예. 지금 일단 넣어. 아, 좀, 그렇지. 다리 내려, 이제. 핸들 꺾어. 여기서 악셀 하지 말고 클러치만 살짝 놔서 앞으로 가게끔, 오토바이가. 이렇게 해서 두 발 다 뒤어야 돼. 아니, 그렇게 올리면 안 돼. 유턴 안 돼, 그러면. 씨. 개 무서워. 모래 있는데, 미치겠네. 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그래서 가. 2단, 3단까지 넣어봐. 가. 쭉 당겨. 그렇지. 어디가? 어디가? 아우, 좀 개불안해. 미치겠네. 너무 빠른데? 아, 씨, 미치겠네. <laughs> 간다, 이제.
아, 너무 불안해. 미치겠어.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오늘 1차 교육은 거의 끝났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의 교육. 분명히 스탠드 안 올리고 시동 꺼먹는다. 봐봐. <laughs> 또 스탠드 안 올리고 시동 꺼먹는다. 봐봐. <laughs> 두 번째. 스탠드 안 올리고 시동 꺼먹기. 시동만 세 번째. 뒷브레이크만. 그렇지. 그럼 뒤에 차 온다. 좀 앞으로 와요. 아, 이제 내가 우리 형이 엄청 잘해. 이거 봐봐, 저 엄청 잘해. 막 저 위로 가고 있거든요. 저기 위로 가고 있는데 엄청 잘해. 이제 약간 서는 게 약간 불안해서 그렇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런 날에는 밤에 연습을 해야겠어. 너무 더워가지고 타는 사람도 지치고 여기서 말해주는 사람도 약간 지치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여러분 밤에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안 넘어졌네. 끼기 카던데. 이게 락이 클러치를 오래 잡고 있어서 그래. 클러치를 오래 잡으면 속력은 안 줄고 그냥 쭉 가잖아. 근데 기어를 두 개나 내리니까 갑자기 클러치를 놓으면 뒷바퀴가 맞추려고, 그러니까 rev matching을 하는 거야. 락이 안 걸리게 하려고. 그럴 때 이제 어떻게 한다? 자, 여기서 형님이 가다가 웽 3단?
아, 3단.
3단 가다가 얘를 잡고 한참 있는단 말이야.
아, 아,
그리고 두 단 딸깍 딸깍 내리고 딱 놔.
아,
뒷바퀴가 1단에 맞추려고 락이 걸리잖아.
아,
그러면은 자빠진다고.
아,
무조건 한 개씩만 내려야 돼.
약간,
한 개씩만 해서 우 갔다 내리고 바로 탁 놓으면 또 안 돼.
어,
내리고 놓고 내리고 놓고 올리고 놓고. 그러니까 내리고 놓을 때 이렇게 한번 하는 거지.
알았다.
이거를 많이 하면 안 돼.
어, 아까 한 번 해봤다.
나가. 그래, 그거야, 그거. 그 대신 낮은 기어에선 힘들어.
어, 어, 응,
1단 내릴 땐 잘 안 써, 사람들이. 급할 때 아니고는. 그러니까 4단까지 올리고 3단을 해봐.
어.
그렇게만. 여러분, 제가 이제 차를 몰고 저기 앞에 저희 아는 형님이 오토바이를 타고 이게 잘 안 보이죠? 줌으로 좀 당길까요? 예, 잘 안 보이죠?
우리 가고 있는데 경주까지, 오늘 처음 오토바이 탔는데 경주까지 갑니다. 자, 보이죠? 예. 괜찮네. 잘 가네. 생각보다 잘 가네. 잘 가고 있습니다. 예. 바람 부니까 바이저 지금 내렸고요. 예. <laughs> 속력이 굉장히 60km고요, 무려. 예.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경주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운전해야 되니까 카메라는 내려놓을게요. 감사합니다.